기량을 꽃피우지 못한 왼손 투수 이수민, 27, 이 결국 삼성 라이온즈를 떠난다. 삼성은 15일 8명의 선수를 정리했다. 정규 시즌을 7위로 마친 삼성은 일찌감치 선수단 정비에 들어갔고 고심 끝에 재계약 불가 선수 명단을 작성했다. 퇴출 선수 중 가장 눈길을 끄는 건 이수민이었다. 이수민은 2014년 1차 지명, 계약금 2억 원으로 라이온즈 유니폼을 입었다. 경북고 에이스 박세웅, 현 롯데 자이언츠과 치열한 경쟁 끝에 영고 구단 삼성의 부름을 받았다. 키가 1m 80cm로 사이즈가 작다는 평가도 있었지만 고교 시절 보여준 탈삼진 능력이 압도적이었다. 특히 2013 고교야구 주말리그 대구고전에서 10이닝 26탈삼진, 9이닝 24탈삼진이라는 괴물 같은 성적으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왼손 투수라는 장점도 어필됐다. 하지만 딱 거기까지였다. 이수민은 입단 후 제구 난조에 시달렸다. 2014년 1군 데뷔해 7과 3분의 1이닝을 소화하면서 볼넷 10개, 탈삼진 7개를 허용했다. 그해 겨울 입대에 일찌감치 군 문제를 해결했지만 팀에 복귀한 뒤에도 문제가 반복됐다. 2019년에는 2군에서 32와 3분의 2이닝 동안 볼넷 33개를 기록했다. 투구 시 8스윙을 짧게 하며 고교 시절 투구 폼을 회복하는 데 집중하기도 했지만 백약이 무효했다. 지난해 2군에서 개인 한 시즌 최다 9승, 올 시즌에는 2군에서 데뷔 후 가장 많은 90과 3분의 2이닝, 2군 기록을 소화했다. 지난 1일에는 5년 만에 1군 엔트리에 등록돼 4경기, 평균 자책점 5.79를 뛰었다. 그러나 팀이 기대한 성과와 거리가 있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계속 볼넷이 발목을 잡았다. 프로야구단은 매년 10명 안팎의 신인이 입단한다. 그만큼 자리 잡지 못한 기존 선수가 팀을 떠난다. 수년째 아슬아슬하게 버티던 이수민에게 2022년은 마지막이었다. 삼성은 더는 기회를 줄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다. 배중현 기자 bjh1025@adaily.co.kr 오른쪽을 가리키는 까만 삼각형 삼성 재계약 불가 선수 명단 이수민, 2014 삼성 1차, 김승현, 2016 삼성 2차 1라운드 10순위, 구준범, 2014 삼성 2차 6라운드 57순위, 박정준, 2011 넥센 5라운드 35순위, 오상민, 2019 삼성 2차 5라운드 42순위, 이기영, 2021 삼성 2차 10라운드 93순위, 김선우, 2018 삼성 육성선수, 김성표, 2013 삼성 6라운드 50순위.